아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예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어디 왔냐면 친한 동생의 사육방 겸 이제 뭐라고 불러야 될까 여기를, 하여튼 그런 데에 왔는데 제가 여기 개체를 맡겨놓은 게 있단 말이죠. 한 마리 이제 1500. 예, 제가 입양할 때 1500. 지금은 얼마인지 지금 측정이 좀 불가능하긴 합니다. 원래는 영상을 못 찍었어요. 왜냐면 얘들이 확정이 안 났었어. 카푸치노라는 애들인데 melanistic이라는 개체를 못 뽑으면 얘들이 카푸라고 부를 수가 없는데 지금 다행히 뽑았어요. 약간 도박적인 그런 부분에서 입양했던 애들인데 좀 싸게, 약간 싸게 입양해도 2000이 들었어요. 두 마리 입양을 한대. 예, 근데 지금 이제 가치가 좀 더 높아졌죠. 그래서 확실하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 켰고요.
이 친구는 굉장히 사나운 아이예요.
<laughs>
<laughs> 네, 사나운 아이인 걸 알 수 있고, 보자.
예.
때깔이, 잘못 사셨는데요?
아, 무슨 말이야.
감정가 100만원 가겠습니다.
<laughs> 그냥 일반 카푸. 예. 제가 키우다가 잘못 키우면 진짜 큰일 나기 때문에 여기 아예 맡겨놨거든요. 꼬리 모양이 좀 다르죠. 이때는 좀 보기가 좀 힘들어요. 이때가 이쁘다라고 볼 수는 없어, 솔직히 얘기하면. 이 친구가 그런 친구.
릴리 화이트랑 카푸치노가 섞인.
그렇죠. 이 친구의 가격이 우리가 사올 때 1500. 이 친구가 그때 500 정도 주고 데려왔죠. 그때는 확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싸게 데려온 거예요. 지금 가치는 한 적어도 한 2000. 이제 이런 친구들로 이제 나중에 번식을 해서 저도 이제 얘들보다는 얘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렇게 비싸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아, 좋습니다. 예. 제가 여기서 엄청 개체는 많이 데려왔어요. 거의 뭐 절반 이상을 데려왔기 때문에. 릴리. 아, 얘가 팽식이 3000짜리. 3000이면 이제 그랜저.
굉장히 놀라운데요?
예.
굉장히 놀랐습니다.
<laughs>
<laughs>
그리고 이 친구는 그냥 일반 릴리. 약간 좀 차이가 좀 보이시죠?
얘가 레드 릴리.
예. 일반적인 릴리. 아이, 귀엽네. 그래도 얘들도. 얘들은 보통 가격대가 30에서 50.
평범한 애들은
진짜로 이제 브리딩 목적으로 좀 데려온 애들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뽑아서 저 재밌게 좀 하려고. 아이고.
도마뱀 유튜버로 완전히 전향을 하신 건가요?
아, 전향은 아니죠.
<laughs>
예, 밥 벌어 먹으려고, 밥 벌어 먹으려고. 예, 영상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미 분양문의가 와요. 이제 시청자들한테. 예.
또 본업 속의 본업이네요.
<laughs> 예, 그렇죠. 이제 펫 테크라 부르죠.
<laughs>
얘들이 왜 가격대가 높은가? 펫 테크가 중심이기 때문이에요, 요즘은. 아, 얘도 괜찮아요. 얘 이쁘다. 얘는 조금 Creamsicle 릴리.
크림시클 릴리.
우리 집에 한 두 마리 있는데. 오. 얘는 갑자기 왜 불알을 했냐?
알죠?
<laughs> 발정 났어? 맛있어? 아이고.
얘도 레드 릴리인데 얘는 덮여가지고 레드가 안 나와.
레드인데 레드 없는 레드. 하여튼 이제 저도 이제 얘들이 크면 내년쯤에는 번식이 될 것 같거든요. 좀 안타까운 게 둘 다 이제 암컷이 떴어요.
암컷.
원래 다른 crested gecko면 암컷이 뜨면 기뻐해야 돼. 근데 얘들은 수컷이 좋거든요. 예, 수컷이 떠서 막 여러 군데 씨를 뿌리고 막 이래야 되는데 수컷이 떴으면 거래 가격이 3000. 좀 아쉽긴 하지만 조금 이제 미래를 또 바라보면서 계속 키우면서 이제 번식을 할 거기 때문에 아, 좋습니다. 예.
좋습니다.
미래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친구들이기 때문에 항상 코인에 투자를 하듯이 저는 여기에 약간 투자를 한 거고, 예, 이렇게 번식을 해서 또 분양을 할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, 예, 이런 짧은 영상 간단하게 좀 찍었습니다.
그죠? 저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됐는데, 네.
한 마리 키우고 있잖아요 지금.
예.
제가 드린 거
네.
예, 폴짝이는 이제 또 혁준이 형 집에.
잘 크고 있어요?
<laughs> 아직 잠시 그때 뭐 촬영한다고 조금.
예. 그쵸. 이제 같이
예.
아,
동거를 시작했는데 폴짝이는 뭐 잘 지내고 있나요?
네. 아, 잘 지내고 밥 잘 먹고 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아, 그리고 저희 집 애들이 드디어 이제 무정라인 알을 낳기 시작해가지고 슬슬 이제 번식 소식이나 이런 것도 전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수컷 한 마리를 좀 데려가긴 해야 되거든요. 괜찮은 수컷을 약간 빌려준다고 해가지고 사진은 제가 못하고. 예. <laughs> 오, 얘도 뭐 나쁘지 않은데 훌륭한데 이 정도면.
이건 도마뱀이 군복을 입었네요. 이 정도면 이제 디지털 군복이어서 <laughs> 14군번 이상일 것 같은데.
<laughs> 얘랑 저희 집 애랑 약간 붙여가지고 약간 이제 어우, 야, 잠깐만, 둘이 뭐, 잠깐만, 이게.
안돼, 안돼.
어허.
아, 어이, 발정이 나가지고 얘들이 발정나면 바로 안 커.
거의
얘도 쟤도 발정이 나가지고. <laughs> 아, 지금 여기 발정 시즌이네요.
암컷 하나에 지금.
이게 애정촌도 아니고 이게 너무.
<laughs> 이 breeder로서 이제 좀 약간 이름 좀 알리기 위해서 좀 열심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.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